자, 칠십사 페이지 이백오십이 번입니다. 자, 계속 계속 똑같은 성질들을 물어보는데 뭐가 있어? 이런 거 있잖아. 지원에다가 지투가 A 플러스 비아이다. 그럼 이거 바해서 A 마이너스 비아이도 구할 수 있어야 된다 라는 거를 지금 계속 계속 물어보고 있는 거야. 되겠지? 그러면은 왼쪽을 바꿔서 해도 되지만 오른쪽을 바꿔도 되는 겁니다. 알파 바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베타 바의 제곱이 돼 있지만 거기다가 바를 씌워도 되는 거죠. 맞지? 그럼 얘가 뭐가 돼? 알파의 제곱이 되는 거죠. 바에 바 씌우니까 없어지는 거 아니야. 여기도 베타의 제곱이 되는 거죠. 우변만 달라지겠죠. 오 플러스 이아이로. 아, 이게 바가 왜 생겼어? 바를 없애버린 거죠. 바에다가 바를 또 씌웠으니까 없어진 거야.
이거를 제곱하고 더한 상태에서 그 바 씌우면 똑같은 거예요?
어. 같은 원리죠. 같은 원리. 그러니까 이런 거지. 알파의 제곱의 바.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음.
되겠어? 자, 그래서 이렇게 되죠. 그럼 오 플러스 이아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는 최종적인 목표는 뭐냐면 그냥 알파, 알파 베타만 구하면 되죠. 왜냐면 알파, 알파 바, 베타 바는 알파 베타 바와 같으니까 어차피. 이해됐지? 그래서 이거 가지고 우리는 뭐 구하러 갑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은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베타. 이거는 곱셈 공식 변형 아니죠. 그냥 곱셈 공식입니다. 이렇게. 그럼 얘가 지금 얼마야? 저 십육 마이너스 팔 아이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요거 요거 없애면은 얼마입니까? 오 플러스 이 아이니까 플러스 이 알파 베타 이렇게. 그러면은 이거 하면은 십오인데 이거 넘어가면은 십이 되겠고, 이거 왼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십의 i 이렇게 되겠지. 그게 이 알파 베타가 됩니다. 그럼 알파 베타는 오 마이너스 오 아이가 되겠죠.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오 마이너스 오 아이랑 그 다음에 오 플러스 오 아이랑 두 개 더해주면은 답이 나오겠네요.